안녕하세요, 쎄이입니다. 오늘은 페리페라의 넘넘 체리한데 청량 넣어줄 수 있어? 이 팔레트 사용해서 Get Ready With Me를 해볼 거예요. 이거 제가 몇 번 사용해봤는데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잘 요즘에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럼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메이크업 하기 전에 아직 기초를 하지 않아가지고 기초를 먼저 해줄 건데, 짠! 오늘은 이 패드를 사용해서 먼저 기초를 시작해줄 거예요. 니들리에서 오직 올리브영에서만 판매를 하는 올리브영 기획 세트 토너 패드예요. 이 세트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짠! 이거 진짜 유명한 토너 패드죠. 그리고 이렇게 짠! 본품 하나랑 추가로 5장이 또 들어있는 이런 토너 패드가 또 들어있어요. 5장이나 무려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따로 들어있으면은 여행 갈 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수정이 즉각적으로 좀 필요할 때 이렇게 하나씩 들고 다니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지금 서포터즈 진행하고 있잖아요. 근데 우수 후기자로 이거 본품 하나를 저한테 선물을 해주셨어요. 저는 토너 패드에 관심이 진짜 많아서 너무 기쁜 마음으로 사용을 해봤는데 진짜 기대 이상이에요, 이거는. 많은 유튜버분들이 진짜 추천을 하는데 다 이유가 있는 제품이에요. 우선 딱 보시면 이게 다 에센스예요, 에센스. 지금 이렇게 찬방찬방한 거 지금 보이시나요? 이 집게도 같이 들어있어서 사용을 이걸로 해볼게요. 이렇게 집게가 들어있으면은 더 위생적으로 패드를 한 장씩 이렇게 떼낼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 여러분, 패드 크기에 진짜 놀라지 마세요. 보통 패드를 이렇게 붙이면은 한 이 정도? 이 정도 되거든요. 근데 얘는 완전 거의 쌈무 크기예요, 쌈무 크기. 예? 저는 우선 팩을 좀 사용해볼게요. 이거 봐. 엄청 크죠? 진짜 엄청 커. 저는 이게 크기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팩을 사용해주는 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얼굴 볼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싹 감쌉니다, 이게. 그리고 워낙 에센스가 안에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이렇게 남은 에센스를 이렇게 싹싹 턱이랑 코 부분에 이렇게 밀어주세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지금 이미 다 촉촉해져 있거든요. 그리고 이 패드가 이렇게 엠보싱으로 되어 있는 조금 오돌도돌한 면이 있고 바로 반대면에는 완전 매끈한, 완전 평평한 그런 면으로 되어 있는데 이 원단이 진짜 부들부들, 보들보들해요. 이 엠보싱 있는 면이 좀 자극이 갈 수가 있는데 이거는 면이 너무 부드럽다 보니까 저는 이걸로 코 부분, 이렇게 코 옆 부분 살살살 문질러줘서 각질 제거를 해주는데 저는 자극이 진짜 거의 없더라고요. 제 피부에선 그랬습니다. 저는 약간 이마에도 수분이 좀 부족한 편이라서 이렇게 이마에도 같이 해주는데 패드가 너무 <laughs> 커가지고 이렇게 코까지 살짝 내려다줘야 돼. 집게를 이렇게 두는 곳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패드 위에 이렇게 싹 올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팩을 해도 되고요. 그냥 닦토를 해주셔도 돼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한쪽은 엠보싱, 한쪽은 좀 편편한 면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편편한 이 부드러운 면으로 얼굴 전체적으로 한번 닦아주고 엠보싱 면으로 이제 코 부분이나 이제 피지가 좀 잘 올라오는 부분, 턱 부분 이런 데에 부드럽게 이렇게 닦아줍니다. 그러면은 진짜 맨들맨들해져요, 피부가. 피지 관리도 해주면서 여기에 쌓여있는 얼굴에 이제 각질들까지, 묵은 각질들까지 다 닦아내줄 수 있는 그런 패드예요. 그리고 이 촉촉함이 좀 오래 가는 패드랄까요? 이 에센스가 여기 한 곳에만 두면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퍼트려줘요. 좀 진정 성분도 좀 들어있는지 약간 세수를 하자마자 나오면은 피부가 되게 울긋불긋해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토너 패드를 하고 나면은 그 울긋불긋해진 피부가 완전 싹 가라앉아요. 피부 결 따라서 이렇게 정돈을 해줍니다. 좀 오돌토돌한 면으로 여기 코 옆부분이 진짜 잘 뜨잖아요. 잘 뜨는 부위를 이렇게 살살살 문질러주세요. 지금 여기가 완전 맨들맨들해졌어요. 피부 화장해도 잘 먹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나머지 스킨케어를 또 빨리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톤업 크림을 먼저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요즘에 또 진짜 잘 쓰고 있는 톤업 크림인데 저는 이 톤업 크림 바를 때는 좀 소량씩으로 조금 조금씩 발라주는 편이에요. 원래는 그냥 제 피부톤에 맞게 하는 걸 좋아했었는데 요즘엔 또 칙칙해 보이는 게 싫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토너 크림을 좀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마스크 때문에 파운데이션을 잘 안 바르게 되잖아요. 그래서 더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목에도 안 하면은 진짜 얼굴만 동동 뜨게 돼가지고 벌써 손이랑 색깔이 다르죠. 제 피부가 진짜 어둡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어두우니까 진짜 하얘지는 게 꿈이에요, 저는. 이제 컨실러를 사용해서 잡티를 가려보도록 할게요. 저는 다크서클이 가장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에 뭐 사마귀같이 뭐 튀어나온 게 있었는데 제가 그게 트러블인 줄 알고 사실 이렇게 손으로 만졌었어요, 한번. 만졌더니 이게 점 이렇게 보이시나요? 여기 점이 돼버렸어. 무슨 일이야. 뭐 예쁜 점도 아니고 뭐 이건 나중에 제가 빼야 되는 점이겠죠? 이거는 제가 클리오 인스타그램 이벤트를 통해서 제공을 받았는데 킬커버 파운웨어 쿠션 올뉴입니다. 이거는 마스크에 잘 안 묻는 쿠션이라고 되게 막 떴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아주 기대에 부푼 마음으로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한번 살짝 찍어봤는데 진짜 안에 파운데이션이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린넨 컬러라서 저한테 좀 많이 밝거든요. 21호 분들이 쓰시는 컬러예요. 톤업을 시켰기 때문에 좀 밝은 컬러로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피부가 굉장히 깔끔하게 발려요. 엄청 매트한 것도 아니고 약간 세미 매트한 느낌이거든요. 모공이 좀 깔끔하게 가려지는 편이라서 파운데이션 바르고 약간 파우더한 느낌이에요. 근데 피부 표현이 진짜 예쁜 것 같네, 이거. 오늘은 좀 빨간 섀도우를 바를 거기 때문에 진짜 피부톤을 하얗게 만들어줄게요. 이제 파우더를 사용해서 얼굴의 유분기를 잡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항상 파우더는 노세범만 쓰잖아요. 근데 이거 새로 한번 사봤거든요. 이거? moisture 파우더라고 약간 좀 촉촉함은 유지를 시켜주나 봐요. 정말 그런 것 같은 게 제가 원래 일반 노세범 하면은 피부가 진짜 엄청 매트해져가지고 속까지 엄청 건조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속 건조는 잡아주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일반 노세범이랑 조금 다르게 이런 스킨색의 가루들입니다. 가장 먼저 눈썹부터 해주는 타입이어가지고 눈썹 먼저 눌러줘요. 이렇게. 나머지는 조금 가볍게 톡톡톡톡. 얼굴의 외곽에도 이런 코 부분은 그냥 그 브러쉬에 있는 남은 양으로 가볍게. 그다음에 쉐딩을 바로 해주도록 할게요. 제가 좋아하는 요 다이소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이거 진짜 강추! 보들보들해가지고 딱 쉐딩하기 좋아요. 원래 약간 이렇게 붉은 메이크업을 할수록 저는 이목구비는 좀 확실히 좀 잡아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게 코 부분은 확실하게 잘 잡아줘요. 이제 눈썹에 들어갈 건데 이거 눈썹 진짜 괜찮더라고요. 네이처 리퍼블릭 3D 올인원 아이브로우인데 섀도우 팁도 있고 이렇게 스크류 브러쉬가 있고 이렇게 펜슬도 있는 타입인데 저는 이 섀도우 팁을 좀 잘 사용을 해주기 때문에 이거 진짜 좋아요. 그냥 섀도우 이 팁으로 막 뭉쳐줘서 이렇게 눈썹을 한번 이렇게, 저는 항상 제 눈썹 결 따라서 그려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눈썹 빈 곳을 얘로 다 채워줘. 가볍게 빗어준 다음에 펜슬로 이제 눈썹 꼬리를 조금 이렇게 잘 그려줘요. 오늘은 약간 뿔구스름한 그런 약간 매혹적인 느낌을 내야 하기 때문에 조금 샤프하게 그려주도록 할게요. 끝을 좀 날카롭게 이렇게 빼줄게요. 이렇게 눈썹을 그려주고 이제 이 팔레트를 사용해줄 건데 저 페리페라 이거 무드 팔레트 처음 사보거든요? 근데 진짜 이거 진짜 예뻐요, 여러분. 핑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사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있는 이 핑크로 베이스를 깔아주면 약간 핑크핑크한 느낌의 체리 메이크업을 할 수 있고요. 요걸로 이제 베이스를 좀 깔아주면은 코랄 핑크 느낌을 내줄 수 있어요. 요 섀도우랑 요 끝에 있는 섀도우를 섞어가지고 베이스를 해줄게요. 이 끝에 있는 이 섀도우가 좀 펄감이 있어요. 같이 이렇게 베이스로 깔아주면은 반짝반짝한 그런 베이스를 깔아줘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저는 이거 블러셔로도 이따가 해줄 거긴 한데 블러셔로 사용했을 때도 너무 예뻐서 좋아해요. 그다음에 이것도 사실 너무 예뻐가지고 좀 욕심을 좀 내볼게요. 얘도 살짝만 핑크를 너무 진하게 하면은 진짜 안 어울리더라고요. 이걸로 음영을 넣어줄게요. 약간 음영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 어쨌든 좀 끝에만 진한 컬러니까 끝에만 이렇게 사용을 살짝만 언더에도 이렇게 살짝 이렇게 발라주면은 약간 되게 예쁘더라고요. 저는 약간 붉은 컬러를 여기 속눈썹 라인에 같이 사용해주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약간 좀 사연이 있어 보인달까? 약간? 이게 진짜 여러분 진국이에요, 이거. 여기 있는 이 펄 섀도우가 애교살에 바르면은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눈두덩이에도 발라주긴 하는데 이건 일단 애교살이에요, 일단은. 약간 샴페인, 골드 이런 펄들이 있어요. 펄 섀도우들이 다 밀착력이 되게 좋게 나와가지고 딱 붙어 있어요. 이렇게 펄 섀도우 언더에 이렇게 발랐는데 주변에 펄 날리는 게 단 하나도 없죠. 아이라인 그리기 전에 가이드를 한번 잡아주거든요. 요 진한 컬러 이거 사용해줄게요. 버건디 약간 그런 컬러라서 찐 체리 컬러거든요. 찐으로. 저는 쌍꺼풀을 항상 연장을 해주기 때문에 쌍꺼풀 연장도 같이 해줄게요. 그리고 이거 꼭 삼각존에 꼭 발라줘야 돼요.
진짜 삼각존을 안 바르면은 바보야 바보. 전 약간 사실 이런 입자가 큰 글리터를 좋아하진 않는데 오늘만큼은 한번 발라볼게요. 두덩이 중앙에다가 이런 섀도우들이 밀착은 되게 좋은데 펴발라지진 않거든요. 오팔 그런 느낌이라서 막 보랏빛도 나오고 골드, 파랑색 막 다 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봤을 때 진짜 딱 영롱한 느낌. 아이라인을 브라운으로 그려줄게요. 왜 난 아이라인 그릴 때마다 이렇게 숨을 참아야 되는지 모르겠어. 진짜 초집중해, 집중. 점막을 채우는 순간 눈이 굉장히 답답해 보이기 때문에 점막은 채워주지 않을게요. 아이라인을 방금 그 제일 진한 섀도우로 아이라인 위를 이렇게 풀어줄게요. 아, 이렇게 녹음을 자꾸 깜빡깜빡하고 안 누를 때 진짜 너무 짜증이 나는 것 같아요. 나는 눌렀던 것 같은데 까먹었나 봐. 햇님 속눈썹을 되게 좋아해서 이렇게 바짝 찝어줘야 돼요. 그래야 좀 눈이 커 보인달까. 너무너무 잘 쓰는 마스카라인데 고정력이 엄청 좋은 건 아닌데 발림이 너무 예쁘게 발려요. 완전 깔끔하게 발리지 않나요? 한 올 한 올 발리는 마스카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마스카라 사용하면은 되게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아요. 이 마스카라는 유독 언더에 발랐을 때 되게 예쁘거든요. 이게 마스카라 묻었는데 약간 점 같지 않나요? 약간 점 같은데? 점같이 된데, 점? 남겨야겠다. <laughs> 어떻게 또 <laughs> 얻어 걸려가지고. 블러셔 여기 있는 제품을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아까 전에 베이스로 썼던 거를 사용해서 블러셔를 해준 건데 이거 진짜 예뻐요, 이거. 코랄 핑크라서 빨그레빨그레한 느낌? 양옆에 펄이 있어가지고 이거 잘못하다 펄 묻거든요. 펄 안 묻게 조심해주세요. 저는 조금 앞볼을 위주로 이렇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립을 발라줄 건데 립은 이게 이름부터 체리필이거든요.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한번 가져왔습니다. 약간 시스루하게 발리는 틴트예요. 예뻐 예뻐. 핑크빛이 나는 체리 레드는 아닌데 진한 레드 느낌? 생각보다 조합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거 만약 입술까지 완전 핑크였으면 좀 과했을 것 같은데 괜찮네. 예쁘네. 오늘은 더워서 그냥 머리를 조금 묶어보도록 해야겠어요. 너무 덥다. 저는 옷만 갈아입고 오도록 할게요.